문재인. 이어서 배우자분께 꽃다발을 수여하시겠습니다. 꽃다발은 완결을 의미하는 한 송이 장미와 정의를 상징하는 초롱꽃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대통령 문재인. 이어서 배우자분께 꽃다발을 수여하시겠습니다. 꽃다발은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을 의미하는 목련꽃입니다. 보훈처장입니다. 12월 31일 대통령 문재인. 이어서 배우자분께 꽃다발을 수여하시겠습니다. 꽃다발은 당신을 잊지 않겠다는 물망초, 감사의 카네이션, 균형을 의미하는 천꽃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기념 촬영.